성경에서 말하는 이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어둠의 세상, 흑암의 권세가 장악한 사람의 어두운 마음을 말씀합니다. 이 어둠은 인간의 마음 상태로는 그 빛을 이해할 수 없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어둠이 눈을 멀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흑암의 권세 아래 있는 우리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어 이 세상에 자기 땅에 왔어요. 그런데 자기 백성들이 주인공이신 창조주이신 그분을 몰라보는 거예요. 그 사람들만 그러냐고, 제 말은 저희들도 그렇다는 말입니다. 내 형편, 내 처지만 보면 안 돼요. 내 어떤 그런 어둠을 들여다보면 안 된다니까. 빛을 바라봐야 내 어둠이 물러가지요. 빛은 내가 이해하는 게 아니고 그것을 단순하게 어린아이처럼 어두운 내 마음에 주님의 빛을 비추어 주세요 하는 것입니다. 어두운 방에 빛이 들어오면 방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밝아집니다. 우리 안에 찾아오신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각에 세팅할 때 우리의 주변은 다 밝아집니다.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이고 어떻게 현실과 상황에 대처해야 하는지 명백하게 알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둠의 세상이고 어둠의 권세가 장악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에 빛이 되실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빛이요 생명입니다. 그 말씀이 선포됨으로 사람들은 증오와 전쟁보다는 용서와 평화를 앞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 것에 빛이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앞세우면 당신의 마음의 어둠은 즉시 떠나갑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 세상 어둠의 권세는 성도에게 현실을 보고 땅을 보게 하고 당신 자신을 보게 하고 다른 사람을 들여다보게 합니다. 거기에는 세상의 철학과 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당신을 빛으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사람의 탁월한 지혜가 빛나는 것 같지만 교묘한 속임수가 숨어 있습니다. 결국 선과 악을 분별하는 지식에 도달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선과 악이 혼합되어 있는 죄가 있습니다. 마귀는 그것을 배경으로 하여 역사합니다. 오직 죄와 사망의 권세를 가진 마귀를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성도의 마음 안에 들어올 때 모든 것은 정상이 되고 밝아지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됩니다. 단순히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빛을 믿음으로 내 안에 받아들임으로 모든 것이 쉽게 되어집니다.